안녕하세요, 야들멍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슈퍼마리오 3D월드 8번째 지역 8-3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이번 판은 저는 개인적으로 고양이 옷이 편했습니다. 밑에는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. 한번 내려가 봤는데 별거 없더라고요. 자, 첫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이제 좀 진행을 해주세요. 자, 스탬프 위치입니다. 개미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 주시고 내려가면 편해요. 자, 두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여기서 주의사항은 아직 깨지 마세요. 조심히 옆으로 피해 가시고 여기서 뛰세요. 토끼를 잡으시면 자, 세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이제 편하게 깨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